야, 너희들 더불어 중국 공산당이 아니라면 왜 중국 공산당 전 세계 공산당 탄생 백 주년 기념에 전 세계 공산당 모인데 그 더불어민주당 깃발을 왜 보냈냐? 더불어 공산당이잖아. 어? 이런 상태에서, 야, 여러분 참 저는 대한민국의 상식이 무너지고 있고 진짜 우리가 진짜 이상한 사람이 돼가는 것 같아요. 워낙 기, 그저 상식이 무너지니까 상식을 가진 사람들이 이상하게 되는 눈먼 자들의 도시 같기도 하고요. 하여튼간에 자유민주주의 만세! 사랑합니다! 자, 그 다음 영상은요. 또 뉴스에 나오겠네. 전한길. 대한민국 정치인들 중국에서 돈 먹었다고 의혹 제기했다. 네, 보도해 주십시오. 저는 근거를 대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중국에서 엄청난 차이나머니를 먹었다고 의혹을 제기합니다. 왜요? 중국인이 우리나라 첨단기술과 군사기술을 빼가지 못하도록 간첩죄를 징하자는 것 어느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백 퍼센트 오천이백만 모두가 이 법안을 찬성할 거라고 봐요. 그런데 놀랍게도 민주당 국회의원이 반대해서 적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이 반드시 저는 중국 돈을 먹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더불어중국당 아닙니까? 그렇지 않다면 어느 국민 중에서 우리나라가 중국에 먹히는 것에 대해서 찬성하겠습니까? 또 근거대 볼까요? 북경에서 뭐가 있는지 아세요? 전 세계 공산당 다 모이라 해서 거기에 더불어민주당 깃발이 공산당에 꽂혀 있었습니다. 반박해 보십시오. 전한뉴스는 꿈에라도 거짓말하지 말라. 윤석열 대통령하고 저는 보는 시각이 똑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판단이 옳았던 거죠. 더불어민주당은 반국가 세력. 네, 더불어중국당, 더불어공산당이죠. 공산당 전 세계에 그죠? 어, 탄생 백 주년 기념하는데 거기에 민주당 깃발이 꽂혀 있어요. 더불어공산당 아닙니까? 공산당, 전 세계 공산당 다 모이는데 그런 것을 전 국민들께 알려줘야 되는데 그게 전한길 뉴스의 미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더불어 중국당, 더불어 뭐 아마 미, 더불어민주당은요, 제가 이렇게 방송하더라도 반박 못합니다. 반박하려면은 제가 또 재반박하겠죠. 야, 너희들 더불어 중국당 아니라면 왜 중국인들 간첩죄 징하는 걸 반대했냐? 야, 너희들 더불어 중국 공산당이 아니라면 왜 중국 공산당 전 세계 공산당 탄생 백 주년 기념에 전 세계 공산당 모인데 그 더불어민주당 깃발을 왜 보냈냐? 더불어 공산당이잖아. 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더불어, 더불어 반국가 논평하는 거야. 시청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네, 속이 시원하죠? 네, 제가 뭐 없는 말 지어내는 것도 아니고 민주당이 했는 짓거리 보세요. 어, 댓글에도 한국인 댓글 달면은 태극기, 중국인 댓글 달면은 중국 오성기, 중국 깃발 표시대자, 국적 표기하는 댓글 이렇게 만들자니까 민주당이 또 반발했죠. 왜요?
이 말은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얼마든지 댓글 달아도 된다. 그래서 여론 조작을 방조하는 것 또는 부추기는 것 아닙니까? 중국의 우마오당 댓글 조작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민주당이 묵인하는 것은 더불어 중국당이라고 저는 밖에 보지 않습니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이 지적했던 반국가 세력 맞지요. 언제나 반국가 단체인 바로 그 민노총하고 언제나 같이 가지 않습니까? 촛불 행동하고요. 자, 아무튼 저는 그렇게 논평을 해드리는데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지금 체제 전쟁 중 아닙니까? 네, 책이 어디 갔노? <laughs> 예, 체제 전쟁 중이라서 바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느냐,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반면에 어, 그죠? 이재명과 민주당 중심으로 한 어, 친중 좌익 세력 체제가 집권하느냐, 공산주의 만들려고 하는 거, 사회주의 만들려고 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체제 전쟁 중이라서 저는 그렇게 논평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뉴스 보여주십시오. 영상. 성남 시민들 보고 계십니까? 이재명 일당, 바로 김만배 일당이 가져가는 그 수익금 칠천사백억을 성남 시민에게 나누면 팔십육만 원씩 뿌릴 수 있는 돈이라는데 당연히 돌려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범죄자 새끼들한테 돈 가져가는 걸 왜 우리가 묵인해야 됩니까? 그걸 편들고 있는 게 이재명과 민주당, 정성호 법무부 장관, 이진수 법무부 차관, 대장동 일당 향후 대응을 이제 가석방 될 수 있겠죠? 왜요? 항소 포기했으니까. 그리고 당장 여러분 남욱이가 천억 벌었거든요. 지금까지는 압류시켜놨거든요. 범죄자 재산이니까. 이제는 범죄자가 아니니까 이 재산 압류 풀어달라는 겁니다. 왜? 빌딩 팔고 도망가려고. 그리고 여러분 국힘의 모 의원이 폭로했습니다. 미국 샌디에이고에 남욱 범죄자가 그 지역에 뭐 집을 가지고 있는지 이사 왔대요. 그 집이 있는데 두문불출하면서 호화 주택과 호의 호식을 하고 있다.
네. 범죄자 새끼들이 판을 치는 대한민국, 그리고 범죄자들이 돈을 수천억을 벌어가든 말든 바로 성남 시민에게 돌려준다면 일 인당 팔십만 원 넘는 돈을 돌려줄 수 있는데 그 돈을 범죄자들이 가져가는 걸 이재명과 민주당이 묵인하고 민주당은 거기에 반발하는 검사들조차도 징계하겠다. 따라서 더불어민주당은 더불어 범죄조작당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재명도 마찬가지지요. 공범이잖아요. 어제 제가 보여드렸죠. 이재명 스스로 말했죠. 대장동은 모든 걸 자기가 설계했다고. 여러분 그래서 그죠? 이 법대로라면 이재명 무기징역 갑니다 라고 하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야 여러분 참 저는 대한민국의 상식이 무너지고 있고 진짜 우리가 진짜 이상한 사람이 돼가는 것 같아요. 워낙 기, 그저 상식이 무너지니까 상식을 가진 사람들이 이상하게 되는 눈먼 자들의 도시 같기도 하고요. 하여튼간에 대한민국 범죄자 하나가 어? 전과자 범죄자가 어, 이렇게 어, 대통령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선량한 사람들이 전부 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신봉하는 사람들이 미쳐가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참, 네, 아마도 애국심이 강하면 강할수록, 상식이 강하면 강할수록, 법치를 그동안 강조해온 분일수록 이재명과 대명도, 대장동 사건을 통해서 이재명과 민주당 하는 짓거리 보면은 다들 대한민국이 참 미쳐 돌아가고 있구나. 요즘 유행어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미쳐 돌아가고 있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진짜 이게 이재명 정권 빨리 끌어내려야 됩니다. 이재명 정권, 이재앙이죠. 이재앙. 진짜로 대한민국 국민과 그리고 대한민국 청년들 생각하면은 빨리 끌어내려지고 다시 윤어게인 되는 것이 저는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시청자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성남 시민들도 그렇죠. 댓글 보니까 이 정도 되면은 들고 일어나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본인에게 돌아가야 될 팔십만 원 넘는 돈을 이재명과 대장동 범죄자 새끼들이 그냥 가져가는데 묵인하십니까? 그래서 성남시장도 나서서 지금 고발했지 않습니까? 네. 아무튼 대한민국 미쳐 돌아가고 있다. 자, 그 다음 준비되었으면 영상 뉴스 보여주십시오.
우리나라 주변에 적대적인 나라가 없어서 전쟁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구소련이 있었고 지금도 미사일 쏘면서 남침의 야욕을 노리는 북한 정권이 있고 호시탐탐 대만이 아니면 남한으로 저는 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중국 공산당도 있습니다. 이런 속에서 전쟁 없는 나라가 된 것은 한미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한 덕분에 주한미군이 주둔한 그 이승만 대통령의 탁월한 판단 때문 아니겠습니까? 북한 남침의 위험성은 늘 있으니까 군사력 일 등인 미군이 우리나라 주둔하면은 최소한 전쟁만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바로 이승만 대통령의 신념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달에 미군이 철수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일 년 뒤 오십 년 육이오가 발발한 것입니다. 이런 역사를 가르쳤던 전한길은 지금 미군 철수를 주장하거나 전작권 환수하거나 미군을 점령군이나 미군을 침략군이나 미군의 주둔을 굴종이라고 말하는 사람에 대해서 절대로 이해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요 영상은 제가 엘에이에서 어, 케이씨팩, 예, 보면 밑에 그 케이씨팩 돼 있지 않습니까? 한국보수주의연합에서 주최하는 어, 케이씨팩에 주최하는 거기에 연설했던 영상인데요. 무려 두 시간 이십 분이나 강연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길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기립박수를 사람들이요, 막 수십 번 치더라고요. 그래서 박수를 보내주니까 제가 어쨌든 그 박수 속에 어, 그 성원 속에서 제가 뭐 제 기력이 다 할 만큼 해서 엘에이 교민들께 전하는 메시지 이래가지고 어, 두 시간 이십 분 어, 연설했던 그 연설 내용의 일부거든요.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육이오 전쟁 이래로 칠십이 주년이 됐는데 지난 칠십이 년간 전쟁이 없었던 이유는 우리나라 주변에 어, 안보가 우리나라의 위협이 될 만하고 쳐들어올 나라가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다, 이 이야기죠. 바로 주한미군이 주둔해 주기 때문에 전쟁이 없었던 것이고 그것을 마련한 게 이승만 대통령이고 한미상호방위조약 체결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경제성장 일궈내온 건 박정희 대통령 덕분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런데 최근에 와서 A라는 사람이, A라는 사람이 갑자기 주한미군 주둔하는 것을 굴종, 그죠? 굴종이고, 그리고 주한미군은 점령군, 침략군이고, 그래서 전작권을 환수하기 위해서 미군은 철수하도록 유도하려는 이런 정치 지도자가 등장해서 저는 이것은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고 지금까지 유지된 대한민국 칠십이 년간의 평화를 깨는 아주 최악의 정치인이므로 반드시 끌어내려야 된다. 여러분, 주한미군 주둔을 굴종이라고 하는 게 누구겠습니까? 네. 아무튼 오늘 와이파이가 조금 시원찮아가 불안불안 속에서 지금 피디분이 지금 현재 네, 이렇게 어, 노트북을 이렇게 들고 지금 와이파이 좀 더 신호 잘 잡히게 하려고 고생하고 있습니다. 어, 잠도 오늘 너무 못 자가 둘 다 어, 새벽에 또 일어나야 돼가지고 아무튼 여러분 어, 시청 끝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도 많거든요. 자, 그 다음 영상 보여주시겠습니까?
요즘 우리나라 철강 산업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중국산 철강이 우리나라 철강 제품의 오십 퍼센트 가격에 들어옵니다. 포항제철 망하기 직전입니다. 포항시장이 울면서 지금 호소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한미 간의 정상회담이 있었지만 철강 전혀 협상이 없었습니다. 오십 퍼센트 관세 추가됩니다. 결국 저가로 우리나라에 중국산 철강 들어와서 우리나라 가격 경쟁력이 떨어져서 우리나라 망하게 만들고 중국산 철강을 두 배로 올리면 되는 겁니다. 이런 속에서 이재명은 어떤 노동정책을 취한다고요? 노란봉투법을 통해서 현대제철 예를 들었잖아요. 상여금 얼마 올려주겠다 됐어요. 현재는 우리나라 어렵지 않냐? 현대제철 어렵지 않냐? 그런데 민노총이 들어와서 그 근로자도 또 부추겼어요. 더 달라 해라, 더 달라 해라. 결국은 견디다 못한 현대제철에서 회사 폐업했습니다. 공장 폐쇄하고 나니까 어떻게 된지 아세요? 그 부추긴 민노총 도망가버리고 남는 것은 현대제철 근로자 실직 아스팔트에 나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민노총의 민낯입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네, 참 이재명의 노란봉투법으로 결국은 우리나라 기업하는 사람들 해외로 다 가야 되고요. 여기에서 누가 기업하고 싶겠습니까? 제가 이름 물었지 않습니까? 아무리 이재명 지지하시는 분들도 아마 스스로 자문해 보면 양심에
있다면, 양심이 살아있다면 아마도 이재명 치하에서 우리 아들, 딸 보고 야, 이재명이 노란봉투법 만들었는데 그래도 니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기업을 차려라, 스타트업 벤처기업 만들어라, 이런 말 하면 입에서 안 나올 겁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기업하기 가장 최악의 대한민국이 되어가고 있다. 이렇게 논평을 해드리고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있나요?